그림과 붓이 나오고 연필들 위로 제목 자막이 뜬다. 이음 온라인 현장 탐방 예술해볼라고. 창작스튜디오 틈. 양평군청 사거리 이정표에 이어 강변 마을이 나온다. 스튜디오 안.
매일 아침 9시 평범하고 성실한 직장인들의 업무가 시작되는 시간.
사람들이 들어온다.
우리도 출근을 합니다. 매일 만나는 사이이지만 어김없이 반가운 우리 Good morning everybody. 당당하게 사무실 문을 열고 모두들 안녕하며 인사를 나눕니다.
안녕하세요. 얘들아 안녕. 국민아 안녕. 좋은 아침.
아침 인사는 언제나 분주하고 소란스럽기 마련이죠.
3355 앉아있는 테이블마다 그림 그릴 준비로 분주하다.
작가들은 각자 오늘 할 일을 근무일지에 적고 근로지원인 분들의 도움을 받으며 작업을 준비합니다. 전날 했던 작업물들을 돌아보며 오늘의 작업 계획을 세웁니다. 작가들 모두 작업 스타일도 다르고 사용하는 재료도 다르기 때문에 전담인력 선생님의 1대1 코칭이 필요하죠. 선나연 작가는 몇 해 전 복지관에 근무했던 공익요원 선혁 씨의 각기 다른 모습들을 그려냅니다. 오늘은 모나리자를 그려볼 계획이네요.
선나연 작가가 붓으로 색칠한다.
이찬우 작가는 세상사에 관심이 많습니다. 그는 핫 이슈들과 연예인, 만화 캐릭터들을 자신만의 스타일로 그리기를 좋아하죠.
사인펜으로 그린 그림들이 나온다.
강석준 작가는 동물과 자연을 사랑합니다. 환경보호 실천가이기도 하고 매일 사랑하는 동물을 그리기 좋아하며 환경과 동물 보호를 위한 포스터를 제작합니다.
한 여자가 반갑게 손을 흔든다.
정은혜 작가는 특유의 시선과 터치로 사람들을 그려냅니다. 그녀의 그림에는 관계에 대한 갈망, 인간에 대한 사랑이 담겨 있죠. 오늘은 또 어떤 모습을 그려낼지 궁금합니다.
정은혜 작가가 사진을 보며 샤프로 얼굴을 그린다.
저희 창작 스튜디오 틈의 시작은 어디에도 갈 데 없이 자기 방에서 웅크리고 있던 그 청년들이 우리에게 같이 모이기 시작하면서 시작이 됐던 것 같아요.
장차현실 창작스튜디오 틈 대표.
저는 처음에 너무 놀랐어요. 자신의 무용함에 대해서 너무 많이 상처받고 그렇게 살면서도 끊임없이 자기 작업들을 해왔던 사람들, 그런 분들을 보면서 어느 누구가 만들어주지 않는다면 우리가 만들자, 우리가 만들고 끌어들이자, 그런 마음으로 시작됐던 곳이고요.
20명 남짓의 사람들이 작업을 하고 있다.
대부분 참여자들이 작업실 공간에 만족하고 좋아하는 편입니다. 그렇다고 어려운 점이 없는 것은 아닙니다. 현재의 작업실은 12명의 창작자가 동시에 작업하기에는 다소 협소한 공간입니다. 때문에 창작자의 성향과 작업 스타일에 맞는 공간 배분이 적절히 이루어지지 않고 있는 상황이죠. 개별 활동 공간이 충분히 확보되지 않아 불편한 상황도 많습니다. 이쪽은 좀 입구 공간인데 저희 이전에 했던 작업들의 자료들이라든지 그림 자료들 이런 것들이 좀 비치돼 있어요. 이쪽은 자료실이에요. 저희 그 예술 노동자분들이 그날그날 작업한 것들을 모아놓기도 하고, 사실 이런 자료실이라든지 이런 거는 좀 분리가 되어서 정리를 좀 해야 되는데 아직 저희가 그런 공간을 마련하기 너무 협소해가지고 약간 좀 뒤죽박죽. <laughs> 여기는 이제 저희가 공동으로 사용하는 재료장이에요. 물감, 아크릴, 콘테, 점토, 다양한 재료를 좀 구비하려고 애쓰고 있죠.
한쪽 벽에 월별 일정표가 붙어 있다. 작가들과 근로지원인들이 밖으로 나간다.
창작자들의 활동은 작업실 안에서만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저마다 손을 잡고서 걸음을 옮긴다.
익숙하고 제한된 작업실 공간에서 벗어나 낯선 공간, 열린 공간에서 활동을 하면 신경 쓸 일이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차를 타고 강가 산책로에 도착한다.
이동할 때의 안전은 물론이고 현장에서 돌발적으로 이탈하는 이가 생기지 않도록 각별히 주의해야 합니다. 화장실이나 먹거리 등의 사소한 부분에서도 문제가 발생할 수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꾸준히 세상으로 나가 우리를 드러내고 우리의 목소리를 전할 수 있는 곳을 찾는 이유는 창작 스튜디오 틈이 가진 공동의 목표 때문입니다.
강가 공터에서 다 함께 자유롭게 걷는다.
저희는 작가주의적 예술활동은 아니에요. 예술이 삶의 문제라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저희의 활동들은 대부분 노동을 하는 거예요. 그림을 그리는 노동을 하루에 4시간씩 하고, 우리가 세상 사람들과 소통할 수 있고 우리의 다름에 대해서 예술적 방식으로 알릴 수 있는 이런 노동을 하는 사람들인 거예요. 여기는. 권리 중심, 중증장애인 맞춤형 공공일자리. 이 중증장애인에게도 일할 수 있는 권리가 있다는 가치를 만드는 노동이에요. 세상 사람들에게 중증의 노동자들도 일하고 싶습니다. 우리는 이 세상을 지탱할 수 있습니다. 살아갈 수 있습니다. 이런 얘기들을 하는 일을 해요.
색색의 천을 펼쳐들고 춤을 추던 작가들이 들꽃이 한들거리는 곳에 앉아 햄버거를 먹는다.
각자 비슷하면서 다른 독특한 삶을 사는 친구들, 내가 그리고 있는 그림, 재미, 추억 다 같이 공유해 볼 생각이에요.
이찬우 작가, 강석준 작가,
여기에 오면 기분이 더 좋습니다. 저를 가르쳐 주시고 칭찬해 주시고 같이 가주셔서 좋았습니다.
동료들이랑 같이 그림 그리면서 돈도 벌고 점심도 같이 먹고
정은혜 작가,
좋아요. 힘이 나고 그림들을 계속 그릴 거예요.
발달장애 예술은 그들만의 독특한 아름다움을 가진 예술적 표현입니다. 창작 스튜디오 틈에서 활동하는 12명의 창작자들은 매일 자신만의 고유한 예술을 세상 앞에 당당히 선보입니다. 우리는 예술을 통해 장애와 비장애의 경계를 허물고 다양성을 추구합니다.
이승민 작가가 사인펜으로 그림을 그린다.
창작자들은 모두 발달장애인 당사자로서 자신의 행복과 자기결정권을 실현하기 위해 노력합니다. 생각하고 표현하고 행동합니다. 우리는 장애인의 문화예술 활동을 노동으로 인식하는 모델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매일 성실히 출근하고 충실한 하루를 보냅니다.
우리는 예술 노동자입니다.
우리 함께 모여 함께 그립니다.
우리는 새로운 언어로 소통합니다.
우리는 창작 스튜디오 틈입니다.
출연 창작스튜디오 틈 사람들, 내레이션 장차현실, 영상 박유미, 제작 프로젝트 국리, 한국장애인문화예술원 이음 온라인, 화면 해설 제작 주식회사 사운드플렉스 스튜디오, 화면 해설 내레이션 백운철, 화면 해설 대본 강내영.